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기근이 더욱 심해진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집트와 가나안 땅은 기근 때문에 고통을 경험합니다. 그 가운데 요셉으로 인해 사람들과 가축이 살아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가 기근이 더욱 심해집니다 라는 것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해집니다. 여러분, 기근이 더 심해졌다라고 오늘 말씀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방에 먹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야곱과 그 가족이 이집트에 정착을 하게 되었으니 이제 기근이 끝나는 것 아닌가, 기근이 끝나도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곱과 그 가족들이 요셉을 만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렇게 만나게 하셨으니까 기근을 멈추게 해주셔도 되지 않을까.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기근을 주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칠 년 동안은 기근이 계속 진행되는 것입니다. 요셉의 가족들이 정착했다고 기근이 끝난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신뢰를 잃게 됩니다. 기근이 더 심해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 심해졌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더 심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 가족들을 요셉을 만나게 하심으로 보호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기근이 있었지만 기근이 더 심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때에 그들을 이집트로 오게 하시고 거주하게 하시고 살게 하신 것입니다. 살아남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의 가족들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기근이 더 심해지기 전에 마치 출애굽에서 열 번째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기근과 죽음이 횡행하는 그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요셉을 만나게 하심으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기근 때문에 황폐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근 때문에 황폐해졌다. 고통스럽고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기근이 오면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제 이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힘들면 이제 좀 끝나야지. 내 인생, 내 신앙생활에서 이렇게 힘든 일들이 있는데 이제는 좀 끝이 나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어려운 일들은 일어나고 오히려 더 심한 기근이 찾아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끝인 줄 알았는데 이제 시작일 때가 있습니다. 바닥인 줄 알았는데 더 깊은 지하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고통을 알아야만 합니다. 어려움을 알아야만 합니다. 내 삶에 문제가 있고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경험할 때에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크게 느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근을 경험하지 않으면 배부름에 감사가 없습니다. 기근을 경험할 때에 배부름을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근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문제를 깊이 알아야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어렵고 힘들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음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움 가운데 분명히 은혜를 주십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사람과 가축을 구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사람과 가축을 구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기근이 오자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돈으로 곡식을 샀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부족해지자 이번에는 가축을 팝니다. 가축으로도 부족하자 자기 자신들을 팝니다. 순서를 보면 가장 먼저 돈으로 사고 가축으로 사고 자기 자신을 팔아서 곡식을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없을 때는 돈이 가장 좋아 보이지요. 그런데 어려움이 생기면 사실 돈이 제 값을 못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전쟁이 났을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돈보다는 목숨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 기근의 때에 돈으로 곡식을 사고 가축으로 곡식을 사고 나중에는 자기 자신을 팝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들을 보고 이들에게 원하는 것들을 주고 그리고 그것들에 맞춰서 샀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비판적으로 봅니다. 어려운 사람들 이용해서 요셉이 다 그들의 것을 착취한 것 아니냐라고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이 먹을 것을 사러 왔을 때 요셉은 팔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값을 후려쳐서 비싼 값을 받고 곡식을 조금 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먹을 것을 주었고 그것이 다 떨어진 뒤에 다시 사러 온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먹을 것도 없다라면서 안 팔았다면 다른 사람들과 가축들은 어떻게 해야 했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요셉을 당신은 사람들의 어려움을 이용해서 돈을 착취하는 나쁜 사람이다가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서 조금 받고 그들의 생명을 살린 사람이다라고 봐야만 합니다. 요셉 덕분에 살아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왕의 종이 된다는 것은 왕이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된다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의 종이 되었는데 그렇다면 바로가 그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그와 같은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종이 되었지만 종이 되었던 그 대가로 생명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오늘 말씀은 많은 사람이 기근 속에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까지 살아났습니다. 마치 노아가 방주를 짓고 그 안에 짐승들이 들어가서 홍수 가운데서 살아난 것처럼 이 기근의 홍수 가운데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과 가축을 살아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수많은 사람과 가축이 한 사람으로 살아나는 사건. 이것이 노아의 방주 사건이요. 그리고 이집트의 기근 사건이요. 그리고 우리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 살아난 놀라운 사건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주님 한 분으로 인하여 온 세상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 은혜를 기억하며 묵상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세상을 구원하셨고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을 통하여 지금도 생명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사람들을 옮깁니다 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사람들을 옮깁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이것은 모든 사람들을 왕에게 속하게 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바로도 사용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바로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사백 년 뒤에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도록 마치 인큐베이터에서 아이가 자라는 그 시간처럼 하나님은 이들을 감싸 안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사용하십니다. 요셉이 사람들을 성읍으로 옮겨서 바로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 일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살리시고 기근 가운데서도 지켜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굶주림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